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볼 모델은요, BMW 일이팔 디 스포츠 파이브 도어 모델입니다. 이 차량은 이천십칠 년식의 주행거리는 삼만 구천 킬로미터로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 보유하고 있습니다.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의 일 인 소유 차량이고요. 저희 아차에서 구매하시면 육 개월에 만 킬로미터까지 엔진 미션 무료 보증해드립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볼게요. 먼저 탑쪽 보시면 선루프 있습니다. 전면 유리 볼게요. 전반적으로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본넷 살펴보시면 역시나 스톤 칩 보이지 않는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 범퍼 쪽 전방 센서 들어가 있습니다. 이어서 운전석 앞쪽 휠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휠 컨디션 깨끗한 상태 확인했습니다. 트레드 측정할게요. 제로 맞췄습니다. 사 점 구일 밀리미터로 육십 퍼센트 남은 거 확인했습니다. 사이드미러 컨디션 양호하고 도어 볼게요. 도어 쪽 문콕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뒤쪽 휠입니다. 뒤쪽 휠 보시면 생활기스 림 끝쪽 아주 살짝 있습니다. 트레드 측정할게요. 제로 맞췄습니다. 이 점 팔삼 밀리미터로 사십 퍼센트 남은 거 확인했습니다. 후면부 보겠습니다. 테일 램프 깨짐 없고요. 반대쪽도 깨짐 없습니다. 후방 센서, 후방 카메라 있고 전체적으로 한번 쭉 확인해 보시고요. 트렁크 내부 공간 살펴볼게요. 트렁크 내부 보시는 것처럼 생각보다 넓은 공간 나오고 있습니다. 이 열 접어서 더 넓게 활용하셔도 좋겠네요. 보조석 측면 보겠습니다. 뒤쪽 휠, 림 끝쪽에 생활기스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도어 살펴볼게요. 도어 쪽 컨디션 전반적으로 괜찮습니다. 사이드미러 깨끗하고요. 보조석 앞쪽 휠 볼게요. 휠 컨디션 림 끝쪽 생활기스 참고 부탁드립니다. 네 쪽 다 브리지스톤 타이어고요. 실내 옵션 보러 갈게요. 운전석 보조석 전동 시트, 운전석 메모리 시트 있습니다. 계기판 주행거리 삼만 구천육백팔십삼 킬로미터 확인했습니다. 핸들 볼게요. 보시면 블루투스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 보시면은 선루프 넓게 들어가 있고요. 작동도 아주 잘 되네요. 그 앞쪽으로 이씨엠 룸미러 있고 블랙박스 있습니다. 센터 fascia 볼게요. 보시면 모니터 들어가 있습니다. 후진기어 넣으면 후방 카메라 잘 작동하는 것도 확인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 스타트 버튼 있고 오토 스탑 있습니다. 운전석 보조석 열선 시트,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더 내려오면서 컨디션 한번 쭉 보시고 이제 이 열로 이동할게요.
이 열로 이동했습니다. 이 열 시트부터 살펴볼게요. 보시면 가죽 손상 전혀 없이 깨끗합니다. 카시트 설치 가능하고요. 이제 엔진룸 보러 갈게요. 엔진룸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냉각수 보시면 적정량 들어가 있습니다. 커버 옆쪽으로 컨디션, 외관상 누유 없이 깨끗하네요. 엔진 소리 일정합니다. 하부 점검하기 전에 성능 점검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타이어 보시면 편마모 없습니다. 등속 조인트부터 찢어짐 없고요. 반대쪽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부터 찢어짐 없습니다. 앞쪽으로 이동해서 미션이랑 엔진 살펴보겠습니다. 언더커버로 위쪽에서 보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성능 점검 기록부 참고 부탁드리고요. 앞쪽 타이어 편마모 없습니다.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고 반대쪽도 편마모 없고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습니다. 이 차량 후륜입니다. 하부 점검 마칠게요. 지금까지 BMW 일이팔 디 스포츠 오 도어 모델 살펴봤습니다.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의 일 인 소유 차량이었고요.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주세요. 차량 번호 말씀해 주시면 더 빠른 상담 가능하고요. 저희 아차에서는 오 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까 직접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